안녕하세요. 2021년 3월 23일 brokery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제, IT 뉴스입니다. 한국일보에서 전합니다. 무인매장 열고 온라인 개통 밀고 비대면 강화하는 이통사. 코로나 대유행으로 복잡했던 휴대폰 개통 방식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동통신업계가 면대면 접촉을 줄인 무인매장 오픈과 더불어 온라인 가입 전용 요금제 출시 등을 포함한 비대면 마케팅에 주력하면서라는데요. 하지만 오프라인 매장 축소로 파생된 일자리 감소 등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뉴스원 전합니다. 텐센트, 라인게임즈 이어 신생개발사, NU까지 투자 확대. 글로벌 매출 1위 게임사 중국의 텐센트, 위 국내 투자 범위가 신생 게임 개발사까지 확대됐다고 합니다. 22일 게임업계에 따르면 텐센트는 최근 국내 게임 개발사 NU에 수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은 조선비즈 전합니다. 흔들리는 삼성 OLED 아성, 아이폰 미니 부진, 갤럭시 M에는 중 패널, 애플 아이폰 12 미니의 부진으로 삼성 디스플레이의 1월 중소형 유기발광다이오드 OLED 출하량이 전월보다 9%쯤 줄었습니다. 중소형 OLED 시장에서 점유율 80% 이상의 절대적인 지배력을 갖고 있던 삼성 디스플레이의 아성이 흔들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국민일보 전합니다. 돈나무 언니, 한마디에 테슬라 2.31% 반등. 국내에서 돈나무 언니라는 별칭을 얻은 미국의 여성 투자자 캐시 우드의 이 같은 한마디에 테슬라 주가가 반등했습니다. 테슬라는 현지 시각으로 22일 미국 뉴욕 증시에서 2.31% 오른 670.00달러로 장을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연합뉴스 전합니다. 파월, 가상화폐는 투기적 자산, 유용한 가치저장수단 아냐, 라고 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이날 국제결제은행이 디지털 뱅킹을 주제로 연 원격 패널 토론회에서 가상화폐들은 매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유용한 가치저장 수단이 아니다, 라며 어느 것도 가상화폐들을 뒷받침하지 않는다, 고 말했다고 CNBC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이상 경제, IT 뉴스였습니다. 두 번째 세계 소식입니다. 연합뉴스입니다. 바이든 시대의 미국행 이민자 길목 막는 멕시코 국경 강화. 지난 1월 25일부터 2월 16일 사이 멕시코 중부와 남부 6개 주에서의 열차 단속을 통해 1,200명의 중미 출신 불법 이민자들이 붙잡혔습니다. 이 기간 버스나 트럭을 타고 북상하던 이민자들도 800명 이상 적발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맹과 제재 폭격 미국과 북러 손잡는 중국 난타전 이어 살얼음 대치. 미국은 중국의 인권 유린을 문제 삼아 서방 동맹국을 총동원하다시피 해대중 제재를 단행했습니다. 중국은 강력히 반발하는 한편 북한 및 러시아와 보란 듯이 밀착 행보에 나섰는데 이러한 미중 대치의 악화가 북미 관계에 미칠 영향에도 비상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MBC 뉴스에서 전합니다. 미얀마 사망자 최소 250명, 기관총까지 발사. 미얀마 정치범지원협회가 집계한 사망자는 현재까지 250명. 행방불명된 사람까지 감안하면 실제 희생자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SNS에는 군경이 기관총을 발사한 증거라며 12cm 넘는 탄피 사진도 올라왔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아시안 증오 멈춰라. 시위대 폭행의 차량 돌진. 오랜 기간 암암리에 있어왔던 차별과 폭력이 표면화되고 있는 걸까요? 애틀랜타 총격 이후 하루가 멀다하고 아시아계에 대한 폭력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증오범죄 반대 시위대에게 차량이 돌진하고 또 흑인들이 아시아인을 잇따라 무차별 폭행했습니다. 이상 주요 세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세 번째 정치편 기사 이어집니다. 세계일보, 국정동력, 마지노선, 뚫렸다. 보선 결과 따라, 레임덕, 갈림길. 문재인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율이 집권 후 최저치를 보인 여론조사 결과가 22일 잇따라 나왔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 문 대통령 지지율이 35% 아래로 떨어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부정평가도 62.2%를 기록해 역대 최고치를 보였습니다. 레임덕 우려가 현실화하고 국정운영 전반에 경고등이 켜지고 있는 상황. 4. 7 재보궐 선거 결과가 문 대통령 국정운영 향방을 가르는 최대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인으로는 LH 사태와 25차례에 이르는 부동산 정책 실패, 공시가격 급등에 따른 세금 폭탄 등의 민생 문제와 맞물리면서 민심 이반이 가속화하고 있는 탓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JTBC 소식, 박형준 사무총장 때 문연 국회 레스토랑, 지인, 이 대표, 부산시장 보궐선거와 관련해선 초반 우세를 보이고 있는 국민의힘 박형준 후보를 향한 검증 공세가 거셉니다. 민주당에선 박 후보가 국회 사무총장 시절에 국회에 들어선 레스토랑을 놓고 사업자 선정 과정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박 후보 측은 지인이 선정된 건 맞지만 심사 절차엔 관여하지 않았다고 반박했습니다. 이 레스토랑은 국회에 임대료를 내지 않습니다. 전기와 수도, 냉난방비도 국회 사무처가 냅니다. 관리 업체가 선정된 건 2014년 국민의힘 박형준 부산시장 후보가 국회 사무총장일 때입니다. 중앙일보 소식, 우한 누가 나와도 과반으로 포합도. 대선 지지는 인 40.8% 독주. 야권 서울시장 단일 후보가 누가 나오더라도 과반의 지지를 받으며 당선된다는 여론조사가 22일 나왔습니다. 3자 대결을 해도 야권 후보가 여당 후보보다 경쟁력을 보이고 있고 단일 후보로 양자 대결된 야권 압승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오세훈 국민의힘 후보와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 모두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후보와의 가상 양자 대결에서 크게 앞섰습니다. 국민일보입니다. 안철수, 도쿄 아줌마, 발언 한심, 여성비하, 여분노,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를 겨냥해 도쿄의 아파트 가진 아줌마는 충분히 상대 가능하다 고 발언한 국민의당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를 향한 여당의 비판이 터져나왔습니다.
앞서 박 후보는 전날 남편 소유의 일본 도쿄 아파트를 지난 2월 처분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상 하루도 빠짐없이 시끄러운 정치판 뉴스 요약이었습니다. 네 번째 사회 뉴스 전합니다. 서울신문에서 전합니다. 부산에서 아이 셋을 태운 가족 차량에 보복운전을 한 데 이어 거지라서 이런 똥차나 타는 것 이라고 모욕적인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진 슈퍼카 운전자가 진실공방 끝에 결국 사과문을 올렸다는 소식입니다. 맥라렌 운전자는 어린아이들에게 상처를 입혀야겠다는 그런 고의적인 나쁜 생각은 하지 않았고 제가 화난다는 그 짧은 생각 하나로 가족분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것 같아 정말 죄송스럽다 며 모든 처벌은 달게 받겠다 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YTN에서 전합니다. 충북의 한 산부인과에서 주치의의 음주 수술로 쌍둥이 출산 중 한 아이를 잃었다는 산모의 국민청원과 관련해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A씨 가족의 요청으로 현장에서 주치의의 혈중알코올 농도를 측정하자 주치의는 혈중알코올 농도 0.038%로 측정되었습니다. 경찰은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혐의로 기소함과 동시에 관련자 진술과 의료차트 등을 토대로 대한의사협회 등의 의료사고 감정도 의뢰하였습니다. 다음은 MBC에서 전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정체기를 벗어날 조짐은 아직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4차 유행이 온다면 변이 바이러스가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영국과 남아공, 또 브라질 변이 바이러스 누적 확진자가 지금까지 약 250명에 달하는 가운데 특히 지난주 새로 나온 변이 확진자 중 다수가 국내 감염이었습니다. 위험성이 확인되지 않는 미국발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 75명까지 포함하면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324명에 달합니다. 다음은 뉴스원에서 전합니다. 서울시 25개 자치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취약계층 등에게 위기극복 재난지원금을 지원하기로 한 가운데 미취업 청년에 대해서도 50만원을 지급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일자리를 잃었거나 취업 문턱조차 넘지 못한 청년들의 취업과 구직을 촉진하기 위한 대책으로 약 17만 1000명이 지원 대상입니다. 지금까지 사회 분야 뉴스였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브로우커리 뉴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주식회사 브로우커리.